절대 광고 아니고요. 너무 좋아서 꼭 소개해드려야겠다 하고 가져와 봤습니다. 저처럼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 혈액순환 안 되시는 분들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하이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입니다. 이제 정말 본격 겨울이 시작된 것 같아요. 나날이 점점 더 추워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추운 겨울 삶의 질 수직 상승하는 겨울 필수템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뷰티템부터 의류, 소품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꿀템인 제품인데요. 이 니트 캡 나시입니다. 이건 사실 제가 모델로 일하고 있는 유어에르라는 쇼핑몰의 제품이에요. 촬영하고 선물로 받은 건데 절대 광고 아니고요. 너무 좋아서 꼭 소개해드려야겠다 하고 가져와 봤습니다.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 안에 속옷 입고 나시 따로 챙겨 입기 진짜 번거롭잖아요. 그걸 한 방에 해결해주는 제품이에요. 심지어 니트 소재여서 정말 부드럽고 신축성도 너무 좋아가지고 사이즈 구애 없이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제품 잘못 구매하면 캡이 막 돌아다닌다거나 핏이 이상하거나 불편한 제품도 있는데 이건 패드가 일체형이어가지고 패드가 돌아다니지도 않고 핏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와이어가 없는 제품이라 정말 편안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laughs> 솔직히 비스티에처럼 활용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따뜻하고 편안한 제품이라 겨울철에 편안함과 따뜻함 둘 다 포기 못하시는 분들 꼭 한번 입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립밤인데요. 이 소울 립밤입니다. 이 립밤은 바르면 살짝 화한 느낌이 있는데 이게 lip plumper처럼 막 자극적이거나 불편한 느낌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시원한 느낌? 상세 페이지를 봤더니 안티에이징 성분이 들어가서 일시적인 플럼핑이 아닌 입술 본연의 볼륨을 되찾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밤 타입 제품은 끈적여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제품은 정말 촉촉하고 보습력이 좋은데 신기하게 끈적이진 않더라고요. 자기 전에 나이트 케어뿐만 아니라 메이크업 전에 발라두고 립을 발라도 밀리거나 겉돌지 않더라고요. 심지어 메이크업을 한 후에 살짝 얹어주면 정말 탱글한 입술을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립밤이지만 멀티밤처럼 활용이 가능해서 들고 다니면서 큐티클 같이 건조한 부분들 발라주기도 좋고 케이스도 예쁘고 이 뚜껑이 거울처럼 활용도 가능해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립밤 찾으셨던 분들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올해 제일 잘 산 아이템 중 하나인 어그 슬리퍼인데요. 제가 작년에 어그 부츠를 사서 정말 너무 잘 신고 뽕을 뽑아서 올해는 이 슬리퍼를 구매해봤어요. 슬리퍼는 제 지인이 공구를 하셔서 정말 저렴하게 구매를 했는데 살짝 무거울까봐 걱정했는데 막상 신어보니까 정말 가볍고 착화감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안에 다 털로 되어 있다 보니까 너무 따뜻하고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오히려 부츠보다 좀 더 자주 신게 되고 요즘 INSTAGRAM에서 공구하시는 분들 통해서 사면 가격대도 너무 착해서 저처럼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 이 어그 슬리퍼 꼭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집에서 늘 한 몸인 채로 생활하는 필수템인데요. 이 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 이게 왜 겨울 필수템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마사지 기능뿐만 아니라 온열 기능이 같이 돼요. 제가 모델 일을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불편한 신발 신고 서서 일하고 집에 오면 다리가 말도 못하게 아프고 퉁퉁 부어 있어요. 그때 딱 이 마사지기를 착용하면 극락이에요. 진짜 너무 시원하고 이 압이 엄청 세서 3단계까지 있는데 전 주로 2단계로 사용을 하고 있고 온열 기능까지 켜주면 요즘같이 추운 날 힐링이 따로 없습니다. 심지어 무선이다 보니까 착용한 채로 움직일 수 있어서 전 집에 오면 얘랑 한 몸이에요. 이게 한 번 켜지면 15분 동안 작동하고 자동으로 꺼지는데 전 계속 킵니다. 오죽하면 같이 사는 이뚠뚠 씨가 <laughs> 저보고 사이보그냐고 할 정도로 늘 저랑 한 몸인 아이템인데요. 저처럼 혈액순환 안 되시는 분들 꼭 사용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사실 필수템은 아니고 제 만족템인데요. 이 화병과 조화입니다. 겨울 되면 연말 분위기 내고 싶잖아요. 저도 그래서 트리를 구매할지 말지 작년부터 계속 고민하다가 올해도 결국 사지 못했는데요. 예쁜 트리는 생각보다 고가더라고요. 그래서 선뜻 구매를 못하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 촬영하는 공간을 꾸미려고 오늘의 집을 막 보다가 이걸 발견한 거예요. 이 초록색 나무에 빨간 열매만으로도 충분히 트리 느낌이 나는데 여기에 이런 하얀 가루까지 더해지니까 정말 눈 내린 나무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조합으로 구매를 했는데 진짜 너무 만족하는 아이템이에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연말 느낌이 나더라고요. <laughs> 계절 바뀌면 이 나무만 교체를 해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잖아요. 요즘 조화가 너무 잘 나오다 보니까 시즌별로 교체해주면 이 작은 소품으로도 집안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아이템이라 추천을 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네, 이렇게 제 겨울 삶의 질을 높여주는 추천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저처럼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고 몸도 마음도 좀 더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으신 컨텐츠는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빠이영!